자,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성욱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저는 주말간에 부모님을 모시고 지역축제에 다녀와서 그런가 지금 목 상태가 조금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리가켐바이오 보시면 지난주에 호재 뉴스가 터지면서 쭉쭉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신고가 진입 후에 경고 종목으로 분류가 되었죠. 그 뒤에 한동안은 재미없는 흐름이 이어질 거라 생각했는데 금일 장 초반 신고가를 갱신한 후에 주가가 쭉 빠지더니 다시 말아 올리면서 무난한 흐름으로 흘러가더니 12만 1,200원에 안착을 하였습니다. 뭐 딱히 특별한 뉴스는 없는 시장이어서 오늘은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어떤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는 어떤 호재들을 기대해 볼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에 앞서 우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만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리가켐바이오의 파이프라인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주력 파이프라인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ADC 그리고 ADC 플랫폼이 있습니다. 기존의 ADC의 한계점을 극복한 콘주올이라는 플랫폼 기술을 통해서 다양한 ADC 분야에서 좋은 데이터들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뭐 이렇게 자세히까지는 알 필요 없으시지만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ADC란 항체 약물 접합체라고 해서 여러분 표적 항암 치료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해당 치료제의 원리를 살펴보시면 항체, linker, payload라고 해서 이제 약물 부분으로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세포의 증식에 관여하는 유전자인 HER2나 암세포에 과발현되어 있으면서 암세포의 신호전달 체계에 관여를 하는 TROP2와 같은 그런 항원들을 타겟으로 하는 등 다양한 암세포 내에서 발견되는 특정 항원을 타겟팅할 수 있도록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는 항체, 그리고 몸을 돌아다니면서는 약을 잘 쥐고 있다가 특정 표적에 도달했을 때 정확하게 약물을 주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linker, 그리고 표적 세포를 적은 양으로 확실하게 죽일 수 있는 확실한 약물을 적절하게 조합하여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이를 구축하는 플랫폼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가켐바이오는 다양한 약물들로 추가 라이센스 아웃을 기대할 수 있으며, 또 그리고 시가총액이 이미 4.5조 원에 육박하게 되면서 이제 upside로 추가 상승이 조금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MSCI 편입까지도 노려볼 수 있어집니다. 뭐 MSCI 편입이 무조건 주가가 상승하는 호재로 작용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해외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파이프라인 하나가 더 뚫리는 거니까 조금은 주가의 건전성이 생긴다고 볼 수 있겠죠? 일단 지금 차트를 보시면 왜 이렇게 계속 주가가 오르고 있을까요? 왜 자꾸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을까요? 어차피 올라와야 하는 기업인데 최근에 뭐가 나왔나요? 기술 이전이 나왔잖아요. 1조 원 이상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어마어마하게 큰 빅딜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후속 딜까지 플러스가 되면서 이미 규모가 어마어마해졌습니다. 리가켐바이오는 지금 기술 이전 얘기가 나왔다 하면 기본 조단위예요.
여기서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호재로는 리가켐바이오가 11월 6일에 열리는 월드 ADC라는 행사에서 다양한 부분에서 수상자 리스트에 올라가 있다는 겁니다. 월드 ADC는 11년째 열리고 있는 바이오 기업들 간의 연례 행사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전세계 big pharma 업체들이 싹 다 참가하는 그런 큰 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최고의 ADC 플랫폼 기술 분야에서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scaffold 기반 접근법이랑 콘주올이라는 플랫폼 기술 자체가 리스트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최우수 신약 개발자 리스트에도 우리 리가켐, 가장 유망한 임상 후보자 라인에도 리가켐의 LCB84가 들어가 있습니다. 총 세 가지 부분에서 수상자 후보로 올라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 또 수상을 할 가능성 또한 굉장히 높습니다. 2023년에도 여기 보시면 이미 2023년에도 최고의 ADC 플랫폼 기술에 우리 리가켐바이오의 이전 사명이죠. 레고캠바이오가 우승을 한 이력이 있고, 최대 라이벌인 다이치 산쿄 같은 경우 DXD ADC 기술, 해당 기술에 있어서 여기 보시면 24년 6월 28일경에 다이치 산쿄 ADC 반려통보, 이제 DXD ADC 기술에 있어서 OS, 이제 전체 생존율이라고 하죠. 그리고 PFS, 무진행 생존기간을 입증하지 못해서 반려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가장 유력한 시상 후보는 우리 리가켐바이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미 작년에도 수상을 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ADC 분야에선 전 세계적으로 1등이 입증된 그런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런 기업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술력들을 인정받아 이제 기술 이전들이죠. 기술 이전 계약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 거기에 대한 가치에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서 주가를 올리게 됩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런 와중에 오리온이 대주주로 들어와 주면서 현금 흐름 또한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는 라이센스 아웃을 통한 빅딜 체결로 인해서 그 규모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선급금이 들어오게 될 거예요. 지금 우리 리가켐바이오는 무서울 게 없습니다. 현금 많이 보유하고 있지, 기술 보유하고 있지, 해당 현금 가지고 다양한 그 기술을 가진 다양한 연구들을 통해서 계속 후속 파이프라인을 발굴해낼 거고, 기존에 해오던 파이프라인 또한 새롭게 기술 이전을 하는 데 있어서 아무리 큰 big pharma 업체가 와서 계약을 한다 하더라도 협상 테이블에서 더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겁니다. 올해 초에 제약바이오협회에서 이런 자료가 나왔었어요. 글로벌 ADC 시장 2029년에 360억 달러 규모로 성장한다. 이 수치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임에도 불구하고 약 40조 원이 넘어가는 규모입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보았을 때 우리는 무조건 리가켐바이오를 주목해야 됩니다. 이렇게 큰 규모의 시장, 이렇게 큰 규모를 가진 시장에서 최고의 기술을 선도하고 있는 기업이다? 그런 기업이 바로 리가켐바이오입니다. 최근에 존슨앤존슨의 자회사인 얀센과 빅딜을 성공하게 된 LCB84에 대해서도 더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리면, LCB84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TROP2는 단백질 중에 하나로 우리 몸 여러 부위의 암세포에 다 발현되는 그런 단백질 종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 군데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거의 모든 우리 몸의 부위에서 과발현이 나옵니다. 따라서 해당 기술이 잘 개발이 완료가 된다라고 하면 기존의 ADC처럼 유방암 혹은 뭐 특정 암에 표적되는 것과는 다르게 보시면 갑상선암, 유방암, 위암, 폐암, 방광암, 자궁경부암, 난소암 등등 다양한 수많은 고형암을 타겟으로 하는 그런 약물이 개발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존슨앤존슨과 같은 빅파마 기업이 단독 개별 옵션을 부여하면서까지 기술 이전을 하길 원하는 거고, 해당 연구에 사활을 걸고 있는 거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해당 부분 외에도 다양한 부분에서 좋은 임상 데이터들을 보여주고 있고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세계 ADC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알테오젠이라든지 유한양행 등과 같은 기업처럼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한 기업이고, 또 최소 목표 주가는 20만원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들 혼란스러운 장에서 기업의 가치와 기술력을 믿고 잘 버티시다 보면 빛보는 날이 분명히 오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윤성욱이었습니다.